한국 축구대표팀 감독을 맡은 지 일 년 만에 성적 부진과 태도 논란으로 경질됐던 클리스만이 한국 감독 일을 본인은 계속하고 싶었다고 밝혔다는 내용입니다.
네, 경질 직후 감독 시절을 이렇게 직접 회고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죠.
어, 그렇습니다. 클린스만은 지난 이십삼 일 독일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대표팀에서 보낸 시간을 환상적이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고요. 한국은 월드컵 팔 강을 통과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팀이었고 그래서 이 일을 본인으로서 계속하고 싶었다는 예, 소회를 밝혔습니다.
네, 또 아시안컵 당시에 발생한 이른바 탁구게이트, 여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죠.
예, 그렇습니다. 이 부분은 또 오스트리아의 한 방송 매체 스포츠 토크쇼에 출연을 해서 이 같은 입장을 밝힌 건데요. 클린스만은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그 당시에 다퉜는데 그 다음 날에도 대화를 통해서 그 두 사람의 앙금은 해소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모두들 충격을 받아 제대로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 순간 본인은 아, 이 팀이 더 이상 함께가 아니구나 이런 느낌을 가져, 가지게 됐다라고 밝혔고요. 그리고 몸싸움 다음 날 준결승에서 패하긴 했지만 십오 년 동안 한국이 아시안컵에서 거둔 최고의 결과였다고 또 치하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한국 문화에서는 이런 다툼에 대해서 누군가 책임져야 하는 문화가 있었고 선수들은 바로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됐기 때문에 바로 코치진의 차례였다. 그러니까 코치진들이 대신 책임을 좀 바-, 치러야 됐다라는 취지로 인터뷰를 했고요. 본인은 이 년 동안 한국어를 배워서 단어 정도는 읽거나 알 수 있었지만 선수들 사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알 정도로 한국어가 능숙하진 않았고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한국 문화에서는 나이가 많으면 무조건 옳다라는 것도 느끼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.
아.
글쎄, 아직도 우리가 느끼기에는 한국 문화와 선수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아.
근데 본인은 이제 경질된 이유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그렇습니다.
네네.
자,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.
네.